그러니까 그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진짜로. 아니 내가 진짜로 너무 잘 됐어. 세계 기록 각이야 진짜. 이거는 진짜 뭐였지? 그 월드 레코드라고 올리는 영상이랑 비교를 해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 잘했어 내가. 진짜 이건 진짜 100%야. 너무 잘해가지고 막 이야 이야 내가 해냈다 이러고 있었어. 근데 패턴 15개 중에서 하나만 안 나오면 때릴 수가 있어. 그 하나만 안 나오면은 내가 머리를 때려서 경직을 줘가지고 그대로 게임을 끝낼 수가 있어. 그 상황인데 그 하나가 나와. 괜찮아. 괜찮아. 15분의 1이 걸렸지만 그 다음 패턴을 때리면, 그 다음에 때리면 돼. 했는데 그 하나가 또 나와. 괜찮아. 한 20초 늦춰졌겠지. 그 다음 거 때리면 돼. 근데 그게 또 세 번 연속 나와. 괜찮아. 아직 그래도 내가 기대한 만큼의 시간은 안 나오겠지만은 그래도 아직 세계 기록 각이야. 근데 그게 또 나와. 괜찮아. 아니야. 아직 이 지금쯤이면 아슬아슬하게 세계 기록을 유지할 수 있어. 근데 그게 또 나와. 아니야. 야, 이제 좀, 아닌데? 근데 그게 또 나와. 씨발, 제정신이야? 야, 미쳤냐? 그게 또 나와. 야, 이 씹새끼야. 너 뭐 하는 거야? 근데 그게 또 나와. 야, 이미 망했어. 이제 그만 써도 되잖아. 근데 그게 또 나와. 미친. 야, 이 씨발아! 뭐야, 이게? 뭐, 이런 식이 되는 거지. 아, 배 아파, 씨. 아, 말하다 보니까 얘도 지금 배 아파서 쓰러졌잖아. 듣다 보니까, 아, 너무 스트레스야. 이러면서 쓰러졌어. 그래서 내가 진짜 뭔가 하면서 제일 많이 부순 게 몬헌이야. 게임을 하면서 뭔가를 부숴본 게 몬헌뿐이야. 토하러 갈게요. 아니, 아직도 기억이 나. 계단에 앉아서 하고 있었어요. 그 막 대학교에서 이제 그 공강 시간에 애들이 같이 밥 먹자고 하는 걸 떨쳐내고 저는 이제 계단 이제 밥 안 먹고 비상구로 봐서 바로 몬헌을 켰지. 그리고 알바트리온을 잡는데 너무 잘 된 거야. 3DS를 들고 알바트리온 잡는데 너무 잘 돼가지고 손이 막 덜덜덜덜덜 떨리는 거야. 너무 잘 돼가지고 긴장이 되니까. 조금 잘 됐으면 그냥 했을 텐데 그냥 깨고 나서 딱 보고 어? 단축했네? 정도면 모르겠는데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된 거야. 그 이상 잘 될 수가 없을 정도로. 아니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해머라는 무기의 특성상 이 이상으로 딜을 우겨 넣을 수는 없어. 옆치기 한 대라도 1배율도 넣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넣었는데 그 상황인데 그 너무 잘 되니까 손이 덜덜덜덜 떨리는 거야. 그래서 막 화면이 막 3DS 막 화면이 서 있잖아요. 애가 막 대가리가 막 딱딱딱딱딱 그래 거려. 손이 떨리니까 막 대가리가 막 딸딸딸딸 거려. 막 화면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아. 막 감으로 게임을 하고 있어. 근데 막 다 너무 잘 되고 있어. 그래서 지렸다. 내가 해냈다. 내가 해냈어. 이러면서 손이 막 떨리고 있는데 근데 갑자기 걔가 망 패턴을 계속 쓰기 시작하는 거야. 하늘로 올라가더니 얼음을 뿜고 내려오더니 하늘로 다시 올라가더니 얼음을 뿜고 내려오더니 다시 하늘로 올라가더니 얼음을 뿜고 내려오는 거야. 근데 걔가 하늘로 한 번 올라갈 때마다 거의 한 20초 정도 있어요. 얼음을 잠깐 뿜고 내려오는 게 아니야. 웽 이러면서 한 30초 정도 뿜고 내려와요. 그래서 그 시점에서 2분이 지났어. 2분이 지나가지고 씨발 하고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지 진짜. 비상구 문을 졸라 때렸죠. 그런 추억이 있어요. 추억이 아니지, 악몽이지.